안녕하세요. 연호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고요. 리코로 클린 아웃 해볼게요. 그리고 로블록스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한 판 해보고 이기면 Let's go 또 하고요. 아니면 로블록스 해보겠습니다. 따다다.
First takedown.
그 궁 쓰지 않고 자, 이렇게. 네,
Wait for me!
어, 은근히 잘한 것 같아.
네. 네, 네, 네.
잡았죠?
네, 네, 네.
자. 아, 가드 썼으면
Four takedowns left.
컷. 자, 이거 살렸어. 자, 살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갑니다. 음.
아, 뭐?
자, 한 명 잡죠?
One takedown left.
오케이! 한 명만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자, 삼 킬 예상합니다. 맞췄죠?
뭐야?
이번에는 팽으로 클린 아웃 가보겠습니다.
My foot, your face, it's on.
자, 한 대. 아, 거기다가 때렸네요. 아, 한 대도 안 맞았어. 피했죠?
First takedown.
제가 리코랑 달리. 어, 잠깐만요. 와이파이. Oh my god.
우와!
Okay, challenge accepted.
나이스.
오, 깜짝 놀라.
조금 제가 생각보다 팩을 못 써요. 그, 팩, 그거. 오, 됐다. 오, 반응 속도가 빠르네요. 오, 죽어버렸어요. 파이퍼가 해주나요? 파이퍼.
Time for some action.
간다.
Four takedowns
상대에게 어차피 한 명만 더 잡았으니 제가 한 명이라도 한 명 잡았.
You'll get a kick out of this. One takedown left.
자, 삼 킬도 예상합니다. 사 킬인가? 오, 사 킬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Epic.
에픽 로블록스로 해보겠습니다. 자, 로블록스 뭘로 해볼까요? 라이벌 해보겠습니다. 자, 라이벌 해보겠습니다.
저도 같이 해볼게요.
제 동생이랑 일 대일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에.
되나요? 오, 여섯 개를 까보겠습니다.
우와.
자, 따다다당.
그거 나도 깔 수 있어?
아마? 오!
있어.
좋은 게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동결소통에 오! 이게 좋은 거고요. 자, 이번에는 권총에 있는 랩.
아, 치야, 치야.
오, 이거 또 나왔어요. 어, 피니처.
형, 이거 뭐야?
붕괴. 오, 붕괴 좋죠.
뭐야? 뭐 들어가야 돼?
피니처. 잃어버린 연웅. 저도. 자, 이번엔 주먹입니다.
형, 뭐, 어디야?
일광경.
뭐야?
레 베이지.
어, 어떻게? 한 개네.
자, 아니. 아, 이게 신기색이군요.
이거 좋은 거야.
아니.
오, 뭐예요, 이 사람? 이거 어떻게 사는 걸까요? 음, 사는 게 없네요. 상점.
그냥 빨리 와, 여기. 빨리 오라고.
아, 돈이군요.
빨리 와.
자, 해보겠습니다. 못할 수도 있으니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차로 한번 해볼게요. 스플래시. 교차로. 교차로입니다.
진짜.
아, 잠깐만, 잘못 골랐는데요. 자, 올라가고 싶은데, 누구? 누가 방금 지나간 것 같거든요? 그냥 한 대 맞았어요. 자, 이렇게. 대 맞췄죠?
아.
어, 잡았습니다. 쓱. 마술. 응. 도망가겠습니다. 자. 아! 그래서 일 대일 저기 있는 거 같습니다. 고? 아하! 저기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어, 여기 있어?
자, 수 라이즈. 라스로 돌진인데요.
잘못 걸렸어.
이렇게 하면 더 말리 나가는 버그 같은데, 이렇게. 음, 기분 탓일까요? 어, 잡았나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여기.
잡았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올라왔습니다. 어? 버그 걸린 것 같아. 아, 아쉽. 자, 일단
아, 됐죠? 안 보여요.
잡았습니다. 방금 잡았을 때 이펙트 있죠? 멋지죠? 자, 자, 어디 있을까요? 없어요. 뿡! 왜요, 좀. 어, 아하! 위에 올라가면 잘 보일 것 같은데. 어, 저기 위가 더 잘 보일 것 같아. 점프. 어? 점프맵이 아닌가? 아하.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야. 계단을 타고, 오, 그, 오, 올라가는 거였어요.
뭐죠?
에, 에, 에.
뭐죠?
뭐. 안 돼.
자, 끝났습니다. 쇼티를 사야 되는데.
우와. 야.
스톱.
아닌데? 어, 이거다. 예?
그럼 이번에는 다시 브롤스타즈로 가보겠습니다. 동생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대일을 해보겠습니다.
어, 득수야.
저희 동생은 벌써 보드가 팔백이십이 점이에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 브롤볼에서 해볼까요? 아, 바운티에서 별내는 계곡에서 콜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수공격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에드거가, 아, 에드거를 냈군요. 음, 그럼 해보겠습니다.
Time for trouble.
그럼 또 나네요. 저, 저, 아, 사거리 그걸로 했어야 되는데. 오, 공이 샀어.
Watch and learn.
아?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Brawn and beauty.
잠깐만요, 와이파이가 여기 있을 것 같아. 자, 이쪽.
자, 해보겠습니다. 아, 아깝네요. 자, 한 판 더 할 수 있어요. 자, 이쪽을 때려줄게요. 음.
This is too easy.
Easy. 들어옵니다, 이거 백 퍼센트.
No way!
아.
Too pretty for pain.
자, 한 판 더. 와!
I'm too pretty.
아!
Brawn and beauty.
아, 지네요.
Bullet storm! I'm too pretty. Time for trouble. This is too easy.
아, 아쉽네요.
Divine intervention, anyone?
그래도 십 대 십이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번엔 얘를 하면 무조건 이기는 거거든요. 일 대 이로 해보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정말 쉬워요. 이렇게 서지를 들으면 무조건 쉬우단 말이죠. 동생은 서지를 못 잡아요. 아, 근데 서지가 단점이 느려요. 먹으러 올 거거든요. 빵, 쿵, 빵. 이렇게. 어, 죽으나? 화려한 무빙. 아, 아쉽네요. 잠깐만요. 오, 렉이 좀. 피죠? 피죠? 맞았다, 이거. 아. 오. 어, 맞았다. 또 맞을 것 같아요. 근데 피를 채우겠습니다. 붕, 붕, 컷.
이렇게, 이렇게 잡을 수도 있죠. 십, 아, 그리고 파이퍼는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 돼요. 캉캉! 컷. 또 가까이 붙어서 이거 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컷! 된다는 사실. 육백. 컷! 이번엔 하이퍼차지 공을 써볼게요. 자, 하이퍼차지 공. 자, 어차피 못 때리게. 오, 맞았으면 큰일 나는 거였는데. 그래도 이겼습니다. 이번엔 녹아웃이 아닌 클린아웃! 이 duel입니다. Duel에서 해보겠습니다. Duel은 역시 리코 세 명! 방이고.
Wow, that sucks.
자, 리코. 이번엔, 네?
Turbo time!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자, 한번 let's go 해볼까요? Let's go!
Oh, that's gotta hurt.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브롤스타즈가 나가졌어요. 안 돼, 안 돼. 어, 다시 돌아왔어요. 아, 안 돼! 고? 이기나? 자, 유튜브. 아, 쉽어요. 아쉬웠네요. 자, 한 번 더. 어차피 이겼어. 자, 바로 돌진 갑니다. 응? 십사. 진짜 김치. 어, 그 다음 콜트 어때요? 네, 켄지 어때요? 켄지.
아이고, 어차피 맥스여서 막 무빙 치면서 돌아다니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자, 때려.
Max energy!
자, 자, 바로 이겨버렸죠. 아, 팽은 좀 쉽죠? 아, 팽은 이길 수 있어! 자, 이제. 와우, 하이퍼 차지 공이 있어가지고 아쉽네요. 자, 이번엔 동생 몰래 이걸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니다. 여기서 이걸 하면은 어떨까요? 모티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길 수가, 아, 이길 수밖에 없죠, 이거는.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잠깐만요. 쓱, 자, 쓱. 자, 모티스는 공간 잘 채워주면 무조건 사기가 됩니다, 이렇게. 자, 한 대 빠졌을 때 이렇게.
You fiend!
어? 자, 이렇게 모티스는, 자, 이렇게 모티스는 사기입니다. 가드 한 번도 안 썼잖아요.
Dash and destroy!
이렇게 가드 써줘도 이기죠.
How dare you!
아, 너무 사기죠, 이거. 자, 자, 쓱, 자, 쓱. 오! 아, 한 번 져버렸네. 어차피, 이번엔,
Slice and dice!
어, 잠깐만요. 잘못 써가지고 죽어버렸네요. 아, 어차피 괜찮아요. 이거 일 점 차이면.
Dash and destroy!
음, 자, 사기죠. 여기서 하공을 써버릴게요, 그냥. 자, 이제 밑으로만 도망갈게요. 쓱, 싹, 쓱.
오, 잠깐만요. 재밌죠? 자, 이번에는 음, 음, 바로 이걸로 계속 괴롭혀 주겠습니다.
Love struck.
이번엔 좀 물이 있는 맵에서, 아, 이 맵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물을 갈 수가 있어요. 그럼 너무 좋죠. 여기서 바로 물 타고 가면 돼요. 자, 봐봐요. 알려드릴게요. 네, 안젤로는 여기서
Fierce, fabulous, and fly.
이렇게 먹고 갑니다. 자, 한 대 맞췄죠. 자, 이쪽. 아, 잘못했네요.
Half human, half fly. All fabulous.
이쪽.
Presenting Bayou Breeze by Angel. Ha! Buzz off, baby.
오.
Half human, half fly. All fabulous.
자, 이렇게.
Oh, honey.
오, 가지 쓸 걸 그랬나요?
Fierce, fabulous, and fly.
자, 어차피 이겼습니다. 한 대. 오!
Take a deep breath.
자, 한 대.
Half human, half fly. All fabulous.
자, 잡았죠?
Breathe.
자, 여기요.
You're flirting with danger.
오, 죽어버렸네요.
Sashay away.
자, 이러면은 바로
Giving Cupid core. You made a spy cry.
안 돼요. 아, 와주세요. 제발, 제발.
Fierce, fabulous, and fly.
아, 아쉽네요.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